자, 일단은 실력업 이거 이십팔 번은 고등 중학교 이 학년 문제죠. 이 중학교 이 학년 문제인데 이런 문제 어려워하면 안 되죠. 그런 거 있잖아. 다섯, 적게 앉으면 의자 학생이 못 앉아서 많이 앉는 거 알겠지? 그래서 이런 거 미지수로 항상 의자의 개수를 뭘로? 의자의 개수를 X로 두잖아. 맞지? 맞잖아. 맞잖아. 그럼 긴 의자에 몇 명씩 앉으면, 다섯 명이 앉으면 학생이 몇 명 남는다 했어? 여덟 명 남는다. 그럼 학생 수는 어떻게 돼? 오엑스 더하기 팔이잖아. 맞지? 그래서 여섯 명씩 앉으면 의자가 몇 개 남는다 했어? 네 개. 그 말은 무슨 말이야? 그 말은 부등식 어떻게 써야 돼? 오엑스 빼 더하기 팔은 의자가 총 몇 개 있는데? 여섯 개 있는데, 여섯, X개 있는데, 여섯 명씩 앉으면 의자 네 개 남는다며. 그럼 네 개 안 쓴 거 아이가? 그럼 사용한 의자 몇 개인데? X 빼기 네 개 사용했다 아이가? 그럼 얘는 뭐야? X 빼기 네 개를 사용하는 게 그게 여섯 명 앉으면 이 학생이 여기 다 앉을 수 있어야 된다 아이가. 맞나 아이가? 맞지? 그러면 학생 수가 이 의자에 앉을 수 있는 학생 전체 수보다 얘가 더 적어야지 다 앉을 수 있을까 아이가? 맞잖아. 좌석이 백 개인 공연장이 있어. 그럼 학생이 백 명 넘게 가면 되나 안 되나? 백 명까지는 되는데, 되는데 맞잖아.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되면 될까 아이가? 맞지? 근데 의자가 네 개 남는다는 게 무슨 뜻이야? 의자가 다섯 개면 모자라야 될까 아이가? 다섯 개 남으면 모자라야 될까 아이가? 그러면 이게 뭐야? X 빼기 오보다는 얘가 크면 될까 아이가? 이해되겠니? 어? 중일 때는 좀 어렵게 풀거든. 중일 때는 이래 풀어. 중일 때는 너네 어떻게 풀었냐면 이래 풀어. 의자가 몇 개 남는다 했어. 의자가 총 X개 있다 했잖아. 의자가 이렇게 X개 있는데, X개 있는데 몇 개의 의자가 남는다 했어. 이 네 개 남는 다음에 일, 이, 삼, 사 이렇게 의자 네 개 남는 다음에 맞지? 그러면 중일 때는 이 마지막 의자 요게 중요한 의자라면서 이걸 막 별표해 놨거든. 그럼 여기 극단적으로 학생이 제일 많이 앉으면 몇 명 앉을 수 있어? 몇 명 앉을 수 있어? 여섯 명 앉을 수 있을까, 이가? 다섯 명 앉으면 학생이 남기 때문에 여섯 명 앉히기로 했잖아. 그래서 극단적으로 여기 몇 명 앉을 수 있어? 여섯 명 앉힐 수 있잖아. 근데 만약에 어쩔 수 없이 이 의자는 남으면 안 되니까 제일 적게 앉으면 몇 명 앉아?
제일 적게 앉으면 몇 명 앉아요? 이 마지막 의자에. 한 명 앉을까, 아이가? 그럼 중일 때는 어떻게 풀어? 일단은 풀로 찬 의자는 이만큼 있고 거기에 마지막 의자에 한 명 앉는 게 학생 수가 많거나 같고 등호를 이렇게 붙인다고. 알겠니? 그 다음에 뭐야? 풀로 앉는 의자 이렇게 하고 여기에 살아야 되지만 마지막 의자에 여섯 명 앉는다. 중이 때는 이래 풀었다고. 중일 때는 저래 풀었다고. 이해되겠니? 근데 고등학교 일 학년쯤 되면 식을 요래 세울 수 있어야 된다고. 의자 네 개가 비잖아. 그러면 총 의자를 다 사용하는 거 뭐야? 육의 x 빼기 사 아이가 맞지? 그럼 얘가 내가 앉을 수 있는 모든 좌석수 아이가. 모든 좌석수는 학생 수, 학생이 뭐야? 이 좌석수보다는 많으면 안 될까, 아이가? 근데 같아도 되잖아. 쌤쌤 돼도 상관없거든. 맞지? 근데 의자가 왜 네, 네, 네 개 남았냐고. 의자가 다섯 개 남았을 때 보다는 학생 수가 많아야지. 만약에 여기 등호 들어가 버리면 의자가 몇 개도 남아도 돼. 다섯 개 남아도 돼요. 그래서 이, 그러니까 중일 때는 이래 풀었을 거야. 기억나니? 중일 때는 이래 설명해주면 애들 되게 어려워한다고. 그래서 중일 때는 교과서에 전부 다 이래 설명돼. 아, 중일이 아니고 중이 때지. 맞지? 그래서 이건 중, 중학교 풀이고 이건 고등학교 풀이에요. 두 개 다 적었는 나라. 아, 진짜 춥네. 자, 이제 풀어볼까? 자, 질문 있는 거 있나 혹시? 자기가 푸른 거 중에 질문 있는 거. 질문 없으면 쌤은 그냥 순서대로 풀 거고. 도현이 빼고 숙제 다 했잖아. 아니죠, 아니. 도현이 먹는 게 너무 귀엽다.
야, 사백이십칠 번 어떻게 직선과 이차함수 절연과 만난다면 얘는 두 개 연립해서 뭐라고 해야 되노? 판별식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해야 되겠지. 두 번째 이차함수와 만나지 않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예성, 예성아? 직선과 이차함수가 만나지 않는데 얘 두 개는 만나지 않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음. 음. 왜 이렇게 늦게 나와? 왜 이렇게 늦게 나오냐고. 왜 이렇게 늦게 나오냐고, 내용이. 아니, 쌤 질문에서 해답이 왜 이렇게 delay가 오래 걸리냐고. 이런 거는 그냥 바로 풀어야 되는 거 아이가? 어. 또 혼내는 거 같아? 어. 혼내는 거 아니잖아. 직선이 요렇게 돼 있고, 요렇게 돼 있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는 케이스도 있을 거고, 똑같은 직선인데 한 점에서 만나는 케이스가 똑같은 직선. 그 다음에 만나지 않는 케이스 이런 게 있을까, 아이가? 맞잖아. 그치? 그럼 두 개를 그냥 이렇게 연립을 하는 거지. 그럼 연립을 하면 얘는 a의 x의 제곱 b 마이너스 엠엑스 더하기 c 마이너스 n은 영이잖아. 맞지? 그럼 요 녀석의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면 두 점에서 만난다. 요 녀석의 판별식 d가 영이면 뭐야? 한 점에서 만난다는 거야. 맞지? 그래서 이때를 우리는 뭐라 불러? 접선이라고 그러잖아. 접선. 그럼 요 녀석이 판별식 d가 영보다 뭐하고? 작으면 만나지 않는다고 알겠지? 야, 다음 시간에 이차 부등식 배우는데 이차 부등식이 뭐냐면 이거야, 얘들아. 이렇게 이차 함수가 있고 직선이 이렇게 있어. 알겠니? 그럼 이차 함수가 직선보다 뭐야? 커야 되잖아. 커야 되잖아. 그럼 얘는 크거나 가, 커야 되잖아. 그러면 지금 노란색, 빨간색, 하얀색 중에 몇 번이야? 이차 함수가 직선보다 커야 되잖아. 노란색, 빨간색, 하얀색 중에 몇 번이야? 하얀색 상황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넘어갔을 때 이게 D가 영보다 작다 이래 풀어보면 답이라고. 알겠냐? 근데 여기에 만약 등호 들어가면 어떻게 돼? 접하는 것까지 나 인정해줄게 이런 뜻이거든. 그 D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래. 알겠니? 야들아, 판별식 D를 활용을 잘 못하잖아. 그러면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 수학은 그냥 끝장이야, 끝장. 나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판별식만 쓰는 거야.
그러니까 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 뭐 배우냐면 인수분해랑 곱셈 공식 배우거든. 근데 인수분해하고 곱셈 공식은 생각해보면 있잖아. 생각해보면 다 이해가 되면 생각할 게 없거든. 너네 수학 공부 맨날 하잖아. 할 때마다 구구단 생각하면서 공부하나. 아니다, 아이가. 그러니까 인수분해하고 곱셈 공식은 그냥 수학에 있어서 구구단이라고, 구구단. 고등학교 입장에서. 알겠냐? 그 다음에 일 차 함수하고 이 차 함수 뭐 꼭지점 구하고 완전제곱식 고치는 거 그런 건 당연히 기본이잖아. 그러면 허근에 관해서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 고등학교 일 학년 수학을 한다면 허근에 대해서, 즉, 그러니까 허수 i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뭐야? 이 차 함수하고 직선의 위치관계, 이런 걸 좀 고민해봐야 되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사백이십육 번 이런 문제는 음의 정수가 한 개인 뿐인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라는 거는 이런 느낌 알겠나? 만약 음의 정수가 만약에 여기에 마이너스 이 하나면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면 얘 하나가 되려면 이 안쪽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 바깥쪽 요거 사이보다 작거나 같다, 뭐 이런 느낌의 그래프가 나오면 안 되겠냐. 그럼 얘가 포함이 되냐 포함이 안 되냐가 되게 중요하겠지. 얘가 이게 포함이 되어 있으면 이 A는 뭐야? A는 마이너스 삼하고 뭐야? 마이너스 이 사이에 있는데 얘가 되려면 A는 마이너스 이는 되어도 되지만 마이너스 삼은 되면 안 될 거야. 얘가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근데 만약에 이게 B야. 얘는 포함이 안 돼 있잖아. 그럼 B는 뭐야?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일 사이에는 있는데 이거 동시에 해도 되잖아. 맞지? 맞지? 근데 얘가 마이너스 이가 돼버리면 마이너스 이도 없어져 버리는 거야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등호가 들어가면 안 되고 여기는 등호가 들어가야 돼. 이런 느낌으로 이 문제 푸는 거 알겠나? 이해됐나? 질문. 야, 오늘 여기까지 하자 그냥. 그리고 숙제 다 해오고 너무 피곤해한다 계속. <laughs> 다 피곤해하고 승범이도 피곤해하고 오늘 좀 빨리 맞춰줄게 그냥. 지금 한 십 분 빨리 맞춘 거거든. 근데 진도도 못 나갈 거 숙제 다 해온나 알겠지? 어, 수고하셨습니다.